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게임 소식 알려주는 남자 스핸TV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9월 하정우를 필두로 하여 유튜브의 광고 도배로 인해 많은 분들의 인상을 찌푸리기도 하였지만 재밌는 상상 한번 해보자구의 센세이션을 만들었던 그 게임, 바로 라오킹에 대해서 간단한 리뷰와 국가 선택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할 꿀팁 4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보죠.
라오킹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도시를 발전시키고 사령관을 육성하거나 병사를 훈련시키며 전투력을 높이고 자신의 도시를 방어하는 동시에 적의 도시를 약탈하기도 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여기서 조금 추가되는 부분이 있다면 단순히 병사만 뽑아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라오킹에는 사령관이라는 여러가지 특징을 가진 역사 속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어떤 사령관을 중점적으로 키우느냐에 따라서 보병을 키울지, 궁병을 키울지, 아니면 기병을 키울지가 나뉘게 됩니다. 또한 각 서버마다 오픈형 필드 느낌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적이 쳐들어오는지 다 확인할 수가 있고, 연맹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외교적인 명분이 없다면 함부로 누군가를 칠 수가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연맹 차원에서 외교적인 보상을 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게임의 묘미는 사령관을 성장시키고 나보다 약한 상대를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플레이하며 때로는 정치적인 갈등으로 싸우기도 하고 외교적인 합의로 다시 관계를 회복하기도 하며 그 안에서 또 하나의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이 게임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이 게임을 하면서 쉬하고 싶다 노래를 작곡한 작곡가님도 만나기도 했는데요.
에?
정말 인간관계에 중점을 둔 게임이다 보니 그만큼 여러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연맹에 들어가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본인의 전투력 또한 높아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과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 좋은 연맹에 들어가기 위해 상당히 많은 과금을 했는데요. 이렇게 좋은 연맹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연맹 선물 때문입니다. 연맹 선물이란 해당 연맹에서 과금러들이 과금을 할 때마다 그 안에 있는 연맹원들에게도 함께 보물상자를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보상이 생각보다 꽤 쏠쏠하기 때문에 처음 하는 유저들은 꼭 좋은 연맹에 들어가기 위해 초반에 과금을 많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과금러 분들은 계속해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활동이 저조한 연맹에 들어가 농사짓기나 하다가 게임을 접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생각보다 여러가지 이벤트와 퀘스트들이 있지만 여러 사람들과 함께 유대감을 형성하며 플레이를 할 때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만큼 활동이 저조한 연맹에 들어가 혼자 게임을 하다 보면 그 모든 것들이 꼭 해야 하는 의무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쉽게 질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 사령관들이 있는 만큼 각각의 특성과 스킬이 다른데요. 이 모든 것들을 초보 유저 혼자 다 알아가기에는 벅찰 수밖에 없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새로운 사령관들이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령관을 쓸까에 대한 고민과 기대가 아니라 어떤 사령관을 써야 하는지에 대한 부담과 스트레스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전설, 영웅, 엘리트, 우수 이렇게 4단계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전설 사령관의 경우는 과금을 하지 않을 경우 얻기가 힘이 들고 얻는다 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키우기 또한 쉽지 않아서 전쟁을 마음껏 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이순신을 비롯하여 새로운 전설 사령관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전설 사령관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무과금 유저뿐만 아니라 중소과금 유저분들에게도 조금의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꾸준한 업데이트와 운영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 바로 라오킹인데요. 마지막으로 라오킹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될 만한 내용 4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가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묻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각 국가마다 특징이 있고 초기에 지급되는 사령관도 다르다 보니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보통 국가를 선택할 때 중국을 선택해야 한다고 하는 말들이 참 많은데요. 그 말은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초기 사령관인 손무는 후반에도 굉장히 좋은 사령관이라서 수많은 전설 사령관을 뒤로하고 꼭 써야 하는 사령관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국가를 중국으로 한다면 이 손무를 다른 사령관들보다 더 빨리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에게는 상당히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초반에 중국을 해야 하는 이유는 국가의 특성이 건설 속도 5% 증가하는 특성이 있는데요. 이 특성을 활용해 초반에 전투력을 빨리 올린 다음 최대한 좋은 연맹에 들어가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시청 레벨이 10이 되었을 때 문명 변경권을 받으면 국가를 한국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후반으로 갈수록 건설보다는 기술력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드는데요. 4tier 병사 업그레이드 기준으로는 약 150일 정도가 걸립니다. 이때 한국의 연구속도 3% 증가 특성이 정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술 업그레이드를 다 할 때까지는 한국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기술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어떤 국가를 선택할지에 대한 팁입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독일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유는 부대 훈련 속도 5% 증가의 이유가 크며 보통 기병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꼭 독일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 사령관들마다 특정 병정에 특화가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보병 유닛에 특화되어 있는 사령관이 많다면 독일보다는 보병에 특화된 국가, 로마를 하는 것이 이득이 될 수가 있겠죠.
로마의 경우는 통솔보병 유닛의 방어력이 5% 증가하고 통솔부대의 행군 속도 또한 5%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오스만의 경우는 핵과금러들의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왜냐하면 궁병의 생명력을 5% 증가시켜주고 행군 속도를 5% 증가시켜주기도 하지만 스킬 피해가 5% 증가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후반에 나오는 이성계 사령관과 잘 맞기 때문입니다. 이성계의 경우는 네 번째 스킬이 5렙 기준으로 스킬 피해가 50%가 증가하는데요. 국가 특성까지 합쳐서 55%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에드워드라든지 후반에 나오는 사령관들의 스킬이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는 스킬이 많기 때문에 오스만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강력한 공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외에도 여러 국가가 있지만 후반에 선택해야 할 국가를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더 추천해드리자면 바로 브리튼과 프랑스입니다. 브리튼의 경우는 오스만과 마찬가지로 궁병 유닛의 특성을 강화시켜주고 독일과 마찬가지로 부대 훈련 속도 또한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빨리 부대를 훈련시킬 수가 있고 연맹원 주둔 수용 인원이 20%가 증가하기 때문에 성 만렙 기준으로 200만 명까지 집결 공격이 가능한 것이 총 220만 명의 집결 공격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집결 공격을 자주 하시는 분에게는 상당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경우는 특정 병종이 아니라 통솔 부대, 그러니까 보병, 궁병, 기병 모든 부대의 생명력이 3% 증가하기 때문에 기병사령관, 궁병사령관, 보병사령관들이 골고루 성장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국가이며 병원 치료 속도 또한 20%가 증가하기 때문에 야전에서 자주 싸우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9개월간 라오킹을 하면서 겪었던 솔직한 리뷰와 초보자분들에게 도움되는 국가 선택 꿀팁 총 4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불쌍해, 어떡해. 어? 목 켰다. 야, 이제 살아났다, 지금. <laughs> 눈 떴다. <laughs> 야, 어떡하냐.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